안녕하세요. 저는 김주원입니다. 오늘 저는 엄마 아빠의 축구장 결혼식이라는 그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는 엄마 아빠의 결혼식이 보고 싶어서입니다. 이 그림 속에는 엄마, 아빠, 공이 등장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주원이 그림 속을 보고 궁금한 게 병윤이야.
경윤이요.
이건 뭐예요?
이거요? 축구할 때 점수판.
또?
최유석.
그런데 이게 뭐예요?
네. 이거요? 결혼식 할 때 걸어가는 판 같은 거.
그 레드카펫 있잖아.
네.
그거예요.
이건 뭐예요?
이거요? 좌석이요.
저도 질문해도 되나요?
네.
근데 왜 축구장에서 엄마 아빠를 결혼식을 하는 걸 한 건가요?
제가 축구를 좋아해요.
아, 그래서 축구장에서 결혼식을 대신 해드린 거예요?
네.
멋지네요. 자, 우리 주원이에게 특별한 엄마 아빠 결혼식 그린 주원이에게 큰 박수 쳐주세요. 마지막 인사.